이런 리스트에게도 슬럼프가 찾아오게 됩니다. 헝가리를 떠나서 오스트리아를 거쳐서 프랑스 파리까지 아버지와 함께 동행을 하는데 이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게 돼요. 아버지, 인생의 버팀목과도 같았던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 리스트는 작곡도 연주도 하지 않게 됩니다. 그 당시 프랑스 파리 신문에 리스트 부고 기사가 날 정도였다고 해요. 어떤 활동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시기가 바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시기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리스트도 그 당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데 바로 파가니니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파가니니라고 하는 사람은 이탈리아 출신의 바이올리니스트이자 작곡가, 어마어마한 신기에 가까운 능력으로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사람, 악마의 바이올린이다 라고 평가받는 사람. 리스트는 파가니니 연주를 직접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연주를 보면서 감동을 받죠. 나도 파가니니처럼 저런 연주, 저런 곡들을 작곡해야 되겠다 해서 파가니니의 그 어려운 바이올린 곡들을 피아노 곡으로 편곡을 합니다.